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이 나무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나무는 어제 나무랑 기초가 비슷하지만 또 전혀 다른 겁니다. 어, 그걸 먼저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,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, 자, 저기서 예를 들어 건부에서 시작했습니다. 자, 이 눕혀서 심어서 건부에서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알을 만들고 여기까지 뚝 떨어졌어요. 뚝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바로 여기서 말아 올려서 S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을 거 있고요. 그리고 또 이것처럼 이렇게 내려와서 내리꽂고 나서 뒤로 이렇게 알 하나를 만들고 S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, 또 어제 봤던 건 어떤 거냐 하면은 이렇게 알을 만들고 떨어졌죠. 여기에서 S 회오리를 적용해서 또 이렇게 S로 올라간 경우, 그리고 요거의 반대 내려와서 앞으로 가서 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, 그리고 어제는 올라가면서 S를 좀 많이, 좀 작은 S가 좀 많이 들어갔었거든요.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다시 중간에서 이제 S 회오리를 적용시켰고, 저쪽에서도 S 회오리를 적용시켰고, 그런 차이들이 있는데, 이 저 보여줄 수 있는 게 이렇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저도 이게 뭐 한 백 모델은 넘지만도 그게 그거 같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참 눈을 이렇게 좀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것이 희생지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주선의 생김새를 정확하게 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거를 정리를 싹 하고 나면은 그때서는 아마 보일 거예요. 선이, 아, 요거는 이렇구나 저렇구나 뭐 이렇게 볼 겁니다. 저도 빨리 그때가 왔으면 좋겠는데, 이 뭐 이게 세월이라는 게 흘러야 되는 것이고, 맞죠? 자, 이 수형을 한번 볼게요. 이 참 작아서 참 저도 이 수형을 탁 보니까 어 뭐 이 나무에, 나무에 이런 비유를 하면 어떨까 모르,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귀엽다, <laughs> 참 예쁘다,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나무를 보면서 아, 참 예쁘다 막 익하고 있거든, 있거든요. 자, 수형 한번 볼게요. 저기서 시작합니다. 이렇게 알을 만들고 이렇게 뚝 떨어지죠. 뚝 떨어져서 아까 말씀대로 이, 이 수형은 뒤로 옵니다. 뒤로 어느 정도의 알을 만들고 이렇게 또 좀 좁혀지죠. 이 좁혀지는 거는 여기와 여기를 앞으로 점점 점점 가깝게 붙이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어서 이렇게 좁아, 좁아지거든요. 그리고 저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좀 붙으라 하는 그런 마음에서, 자, 이 나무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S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S로 올라가서 여기에서는 S 회오리가 됩니다. 그리고 다시 S로 이렇게 떨어지죠. 저기서 다시 S 회오리가 들어가고요. 자, 지금 현재 여기가 뒷모습입니다. 뒷모습이고, 어, 어제랑 그 나무랑은 전혀 다른 수형이고요. 또 그런데 가, 같은 나무 종류입니다. 내나 춘양목이고요. 금강송. 자, 이거 좀 돌아가서 앞에 가서 또 한번 볼게요. 앞에서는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앞에 모습인데 이 가늠하기가 힘드니까 다시 조금 내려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도 잘 안 보이죠. 자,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요 지금 잡초 매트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싹 걷어내고 뿌리를 노출시키면은 곡이 더 낮게 보이거든요. 여기가 저, 어, 뒤편 사십오 도 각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지금 저 흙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내리고 이걸 툭 까버리면은 이 곡이 더 보이고 또 조금 더 굵게 보입니다. 자, 이런 데는 이제 작년 거였는데 이렇게 굵어졌다는 거죠, 이만큼. 자, 오늘은 요렇게 또, 어, 아담한 곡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은 주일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